이제 남은 경기를 만나봤는데요. 가을에 부터까지 왔잖아요. 오늘 경기 시작으로 전 경기 다 승리해서 가을야구로 갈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C다이노스 거침없이 가을야구로 가자! 화이팅!
남도형의 BLUECLUB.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성우 남도형입니다. 네, 이곳은 창원입니다. 지금 시각 새벽 2시 31분입니다. 밤에 창원을 내려왔고요. 내일 자고 나면 오늘이죠. 이제 오늘이야 내일이야 헷갈려. <laughs> NC다이노스 홈경기 시구를 하러 갑니다. 아, 청량하고 심지어 되게 시원해요. 하늘도 맑고 되게 좋은데 여기 보시면 오늘 일기예보에 강수 확률이 무려 70%입니다. 혹시나 지금 당일날 우천 취소가 되지 않을까 지금 계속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설마 아니겠죠? 자, 근데 좀 희망이 있는 게요. 18시에 비가 개는 걸로 나와요. 아, 진짜 이렇게 돼야 될 텐데 우천 취소가 되면 안 되는데, 우치되면 안 되는데 진짜 저 2박 3일로 왔단 말이에요. 제발 내일 날씨가 맑길 바라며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네, 아침이 밝았습니다. 밖에 뭔가 햇빛이 보이지 않나요? 우선 아침은 안전한 것 같죠. 지금 시각 아침 10시입니다. 아, 이렇게 맑을 수가. 네, 현재 창원의 날씨는 굉장히 맑습니다. 근데 저녁에 6시 이후로 비 온다고 예보가 바뀌었어요. 제발. 네, 남도형입니다. 드디어 그날이 밝았습니다. 네, 엠팍에 도착했고요. 이제 시구자 대기실로 갈 건데 비가 안 그칩니다. 제발 우치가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발 제발. 지금은 옷이 이거거든요. 데이비슨 선수 옷. 예. 제가 홈구장 옷이, 홈경기 옷이 없었어요. 퍼저 마미토이 옷하고 그리고 엔튜브 때 이제 그 어웨이 옷만 있었는데 홈 경기 옷이 드디어 온다고 합니다. 한번 시구자 대기실 가가지고 옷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갈게요. 네, 커피 트럭이 왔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우와, 엄청 우와. <laughs> 아니 와, 감사합니다. 어머나. 와, 커피와 응원은 뜨거울 때 가장 좋다. 오늘 당신이 선배되길. 어머나, 와, 와, 제 커리어를 다 여기 적어주셨어요. 어머나, 감사합니다. 와, 이것도 봐봐.
어머나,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가져가셨나요? 네. 아, 그래요? 와, 많이 가져가셨대요. 아까 임단장님하고 또 한비님도 올리신 걸 봤는데, 와, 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이 마음만으로도 좀 아쉬웠던 마음이 좀 달래지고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승료가 되기를 바라지 않고 우선 우치가 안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가자! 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시구자 대기실. 아, 두근대는 이 단어. 시구. 자, 유니폼이 여기 있다고 하는데, 기대된다. 처음 봐요. 어떻게 됐을까? 오! <laughs> 오, 홈 유니폼이다. 오, 눈물 날 것 같아. 오, 남도형. 네, 제가 KBS 32기여서 항상 32라는 숫자로 의미가 있다 보니까 요청을 했습니다. 와, 한번 입어볼게요. 변신하겠습니다. 빰빰빰빰. 짠! 우후! 와, 드디어 저에게도 홈 유니폼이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단분들. 와. 오, 남도형, 감사합니다. 아. <laughs> 근데요, 오늘 우천 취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쉽지만, 네, 어쨌건 선수들 하루라도 더 쉴 수 있는 그런 꿀 같은 휴식이 생겼다는 생각을 하면 요즘 또 순위 싸움이 너무 힘들었잖아요. 하루에 꿀 같은 휴식을 얻은 거에 저는 만족하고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가기 아쉬우니까 경기장 한번 더 갈게요. 네, 경기장 보면서 우리 끝내도록 하죠. 갑시다. 네, 우천 취소는 결정됐지만 유니폼을 입고 네, 강하게 한번 우리 또 남은 경기 다 이길 수 있게 한번 강하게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NC다이노스 거침없이 가자! 화이팅! 가을야구 갈 수 있다! 화이팅! 라일리 선수 만났습니다. 아, <laughs> 너무나 시구 때 원래 뵀어야 되는데 I want to run your soul. <laughs> Yeah, but it's canceled later.
Oh, okay. Yeah, I know. I know. Maybe next time. Yeah, but if you come back, we'll do it.
<laughs> Yeah, see you next match.
We'll do some throwing. Yeah. Yeah, see you next time.
Yeah, I hope so.
Yeah, of course.
<laughs> Thank you.
Yeah, of course.
네, 화이팅, bye bye.
Fighting.
<laughs> 네, 오늘 날짜 9월 17일 수요일 오후 5시 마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원래 SSG와 더블헤더가 있는 날이었는데요. 1차전이 우천 취소가 <laughs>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많이 하면서 내려왔는데 지금은 네, 마산 하늘에 비가 안 오고 하늘이 개고 있습니다. 2차전 시구는 저녁 6시 반인데요. 경기가 과연 어떻게 될지 아, 네, 떨리는 마음으로 엠팍으로 향하겠습니다. 가자! 네, 엠팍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비가 안 와요. 1차전 취소된 걸 너무 걱정했는데 비가 안 옵니다. 비가 안 와요. 드디어 글러브와 시구공을 받았는데요. 지금 뒤에가 더그아웃 바로 앞에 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시구 전에 또 스타팅 라인업 제가 멘트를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일단 잘해보겠습니다. 와, 선수들 성함을 내가 외치다니 너무 떨린다. 어우. <clears throat>
와, 이것 때문에 계속 서울에서 왔다 갔다 계속 하신 거예요?
아유, 이 정도야 뭐. 한 번 더 올라오고 그랬어요. 오늘 취소되면 또 <laughs> 어디로 옮기겠지 이러면서. 사실 스케줄 되게 많은데 다 바꾸고 왔어요.
네. 2019년 솔뱅크 KBO 리그 우리 NC다이노스와 SSG 랜더스 경기를 위해 찾아주신 다이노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나운서 이규회.
네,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는 샤보니와 함께하는 팬타임, 오랜만에는 NC 트리플의 우리 남도형 선수가 있습니다. 선물도 있으니까요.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경기 승리를 위해서 우리 팬분들과 함께 달려가겠습니다. 거침없이 가자! 라인 나 NC 다이노스!
네, 오늘 경기 우리 다이노스의 승리를 위해 출격하는 선발 라인업을 소개하겠습니다. 1번 타자 유격수 김주원, 2번 타자 중견수 최원준, 3번 타자 우익수 박현무, 4번 타자 이루수 데이비스, 5번 타자 좌익수 이우성, 6번 지명타자 오영수, 7번 타자 선수수 김비지, 8번 타자 포수 김형수, 9번 타자 이루수 서호석. 네, 이어서 수비 위치입니다.
이어서 승리가 내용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께서는 좌측에 경기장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승리와 내용과는 진영 제일고등학교 팬들은 모두가 예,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경기 승리와 시구가 있겠습니다. 승리와 시구는 성우 남도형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디어 그렇습니다. 네, 많이 미뤄졌었는데 오늘 함께하고요. 예, 다이노스 팬들의 승리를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BS 성우 남도형입니다. 지난주에 우천 취소로 아쉽게 못했던 마음을 좀 달랠 겸 이렇게 또 다시 불러주셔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이제 남은 경기 얼마 안 남았는데요. 가을에 부터까지 왔잖아요. 오늘 경기 시작으로 전 경기 다 승리해서 가을야구로 갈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C다이노스 거침없이 가을야구로 가자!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아마 남도형 성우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목소리 딱 들으면 어디선가 들은 것 같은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렇죠.
유명한 그 작품을 많이 하셨고 최근에는 유명 유튜버, 전 세계에서 구독자가 가장 많은 유튜버의 한국 버전 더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시구 실력은 어떨지.
네, 오늘 경기 우리 다이노스의 승리를 위해서 마운드에 오릅니다. 오늘의 선발 투수 신민석! 네, 공을 던지고 왔습니다. 시구공이에요. 저 스트라이크 던진 것 같아요. 저 <laughs> 100번 던져야 한 번 들어갈 그 손에 감김이 던지는데 어? 하고 왔는데 딱 들어가는 거 보고 형준 포수님 그 글러브로 들어가는데 어? 해가지고 공 받으면서 화이팅 하십시오 이렇게 하고 나왔습니다. 네. 정말 너무 많은 거래가지고 정신 하나도 없는데 이제 긴장이 돼가지고 떨려요. 와, 선수분들이 너무나 즐거워해 주시니까 선수분들이 다 하이파이브를 해주셨어요. 너무 행복했고요. 네, 이제 바로 제자리 가가지고 또 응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기를 화이팅! 네, 경기 관람하러 왔고요. 준비한 게 되게 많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 선풍기. 드디어 응원봉도 갖고 왔습니다. 예, 응원봉. 이번에 샀던 도구리. 열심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꼭 승리하시길 화이팅! 아, 너무 긴장해서 밥을 좀 첫 끼를 먹어가지고. 근데 지금도 긴장돼가지고. 예. 은퍼기였으면 짜파게티는 먹어야지. 데이비슨 홈런! 홈런! 2대 0.
129.9 107구역 모든 분께는 남도형이 쏩니다. 네. 자리에 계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갑자기 또 응원단장님께서 <laughs> 무대에 올라와서 같이 또 응원하자고 하셔가지고, 야, 이 몸치가 너무 좀 못 추었긴 했지만 열심히 했습니다. 너무 좋은 추억 쌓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화이팅! 아직 2대 0입니다. 임지민 선수 155km 찍었어요, 방금. 네, 현재 8회 말이고요. 한 점이 더 나서 3대 0이 됐습니다. 그리고 무사 2루예요. 아직, 예! 4대 0. 최원주. 네, 드디어 9회 초입니다. 마지막 수비만 하면 끝이고요. 김준호 선수. 경기 끝났습니다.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승리. <laughs> 마산 스트리트를 여기서 웃다니요. 축하드립니다, 선수들. 가을야구 갑시다. 네, 무려 두 번의 <laughs> 방문 만에 시구를 했고요. 4대 0의 완벽한 승리를 선수분들이 해주셔서 너무나 행복하게 이제 서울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한 번의 방문 그리고 다시 돌아왔던 두 번째 엠팍. 너무 행복했고요. 진짜 이런 경험을 다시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완벽하고 행복했고 감사했던 하루였습니다. 정말 감사했고요. 우리 선수들 남은 경기도 열심히 하셔서 정말 좋은 결과로 가을 야구에 진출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NC다이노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